할렐루야 주 영광께 하나님의 신부름꾼 최용호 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누릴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켜라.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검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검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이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그리스의 군사 훈련 갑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 일 놀라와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더 사랑하는 주님 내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사도 신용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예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누가 함께 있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알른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대리시고 따로 베세다라는 고울로 떠나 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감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쭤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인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이는 남자가 한 오천명 대미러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를 지어 한 오십 명씩 앉히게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으니라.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덜어는 엘리야라 덜어는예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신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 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이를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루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 팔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새에 베드로와 믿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믿 함께 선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 베드로가 예수께 여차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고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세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다. 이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우리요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때 귀신이 그를 거꾸로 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꼬지주시고 아이를 낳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논란이라, 그들이 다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에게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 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요한이 여차오대 주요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그마연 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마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성천하실 기약의 차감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 하는지라. 제자 야구부와 요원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여쭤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둘 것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게 나이다. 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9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18절 이안을 보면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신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바되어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 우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면 하 이를 것이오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고백 믿음의 고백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가 이 땅에 살아가며 무엇을 어떻게 고백하느냐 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하느니라. 너희가 나 여호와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고백할 수 있다면 그것은 너희가 모든 영광을 내게 돌리는 것이며 그 영광 가운데서 너희가 부족함이 없게 있으나 모든 것을 자신의 영광으로 고백한다면 그것은 자신을 향한 교만이며 그 교만은 자신을 반드시 무너지게 하느니라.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함께 있습니다. 시자 고백 믿음의 고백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가 이 땅에 살아가며 무엇을 어떻게 고백하느냐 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하느니라. 너희가 나 여호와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고백할 수 있다면 그것은 너희가 모든 영광을 내게 돌리는 것이며 그 영광 가운데서 너희가 부족함이 없겠으나 모든 것을 자신의 영광으로 고백한다면 그것은 자신을 향한 교만이며 그 교만은 자신을 반드시 무너지게 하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그 어떠한 상황과 환경과 문제 가운데서도 오직 요 하나님을 찾고 요 하나님을 알고 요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과 뜻을 알고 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리스도의 군사요, 그리스도의 용사요, 그리스도의 충성된 일꾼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소망이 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이요, 하나님의 거룩하고 흠이 없는 순결한 백성들 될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의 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죄인자를 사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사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하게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